역시 확보.
그 리콘 바닥으로 떨어진다.
왜?
여길 넘어갔으니까.
아, 아, 아! 초코티백 스튜디오.
형 요즘 계속 랭크 하더만.
그거야 랭크를 하고 해야 할 것 같아서 했지. 근데 이제 스트레스가 좀 쌓여서 그냥 뭔가 좀 즐겁지 않게 할 바에야 그냥 즐겁게 하자라는 마인드로.
아, 그러면 나 솔랭 계정 레벨업이나 할까? 어차피 일반 할 거면. 그럼 그냥 저기 북에 들어갈게.
아, 북에 들어와.
아, 근데 여기에 스킨 없는데.
그건 좀 아쉽고.
괜찮아.
그래, 죽여가지고 먹으면 되잖아.
그럼 잡아먹는단 마인드야.
역시 백수의 왕. 어? 아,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호랑이.
백수긴 해, 내가. 그 백수라고 그렇게.
호랑이. 아니 아니 아니야. 원래 그 뭐야 저 호랑이 사자 이런 애들을 백수라잖아.
<laughs> 오케이? 알았어?
아니야 진짜야. 봐봐. 사자는 백수의 왕이라 불린다. 봐봐. 여보세요?
알았어.
아니 아 진짜야.
아니, 알았다고!
아 그래. 어.
제가 또 이번에 바이스를 열었지 않습니까?
캬. 누바 기대된다.
내가 또 바이스를 한번 또 해볼 때가 됐다.
이제 지능으로 가기로 했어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니요, 지능이 어딨어요, 제가.
<laughs>
박치기 공룡인데.
박공이야?
그럼
이야 지렸네.
나는 박치기 공룡이야.
박치기 공룡이야?
딱 봐. 바이스도 딱 박치기 공룡처럼 생겼잖아.
맞지?
자극제 신호기 설치. 앞쪽 정찰 중.
오?
일단 Z. 오, 나이스. 모임?
저게 왜 맞아? 몰라.
Z A였어.
오케이.
그럼 미드로 가겠는데?
Z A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림도 없지. 궁극기가 준비됐어.
Nice.
애들 잘한다, 게임.
1대1로 겨루자.
오.
안녕?
데려갔다.
어, 내가 졌어.
<laughs> 저거
죽었다 인정하는 거야. 내가 앞장서도 될까?
스기 무서운 놈이네.
혼나자게.
섬광탄 실명.
나는 못하겠다 진짜.
장난 간다. 넌 죽었어.
재장전.
하지 마세요.
A 적 다수 발견.
오, 저 뭐야?
재장전 중.
저거 Z는 무조건 죽었는데?
리얼.
시야 방해. 가시덤불 발동.
이게 어디 있냐?
Z 저 밑에 있잖아.
밑에 있어?
아까 떨어지던 거 아니야?
아. <laughs>
<laughs>
남은 시간은 휴가에 붙이자고.
개웃기네.
제트 아까 떨어지던 거잖아.
어, 안 죽길래 안 떨어진 줄 알았어.
체임버 네가 봐주지 뭐.
<laughs> 씨, 개웃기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어, 야야야.
해버려, 해버려, 해버려.
처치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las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역 시야 확보.
방금 봤지? 헤븐에 있다.
오버셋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고생했어.
오케이.
이거 클로브야?
지역 시야 확보.
그 리콘 바닥으로 떨어진다.
왜?
여길 넘어갔으니까.
어, 아. 아! 아!
<laughs>
아! 아!
오,
씨발.
오, 소바 어떻게 이겼냐 거기서.
오케이, 이겼노.
어떻게 이겼냐?
들 죽이고 한창 재정비했습니다. 시야 확보 중.
지금. 아, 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
오! 우거! 오, 씨발, 나왔는데 타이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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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!
씨.
<laughs> 와, 타이밍 예술이네, 그냥.
아, 씨, 거기서 삥 날리냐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빈데?
감중.
도망칠 곳은 없다.
사람만 있어줘.
아!
좀만 다 왔어. 아, 씨발. 깜짝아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연막탄 투하.
와, 소바차에 지린다. 쟤 20kill 했어.
누가
왜?
뭐하냐고?
어.
에이, 베이비.
<laughs> 아!
<laughs>
진짜 승나게 하네.
왜 그걸로 승나냐?
정찰 중.
벽 함정 설치.
아, A다, 씨. 아, 자꾸 나랑 반대로 가네.
연막 활성화.
약간 그건가?
와!
잡았어!
나이스. 씨, 자식.
실명 준비. 실명이다.
둘 어디야?
미드 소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
소바 미드라는데?
라스트 미드 소바?
보여줄게. Fucking one bullet. 아!
비지점 적발견.
Fucking
에야!
yes.
나이.
Mid가 아니었네.
브라 핑퐁이지. 그걸 믿어? 아직도 그렇게 믿는 거야?
네, 이래서 <laughs> 아, 내가 순수한 척 해가지고 실수로 강등됐구나.
순수한 척 할래 그렇게?
이제 이해했다.
<laughs>
이제 이해해버렸어. 난 알았어. 그 누구도 믿지 않겠어.
오케이, 좋아.
너도 믿지 않겠어.
오케이, 좋아.
좋은 거 맞아?
앞쪽 정찰 중.
좋아. 미드에 없어.
미드 있어. 미드 개 많아.
<laughs>
씨.
떨어졌습니다.
야, 그래도 구라핑 찍는 것도 대놓고 하지 말아야지.
뭐야?
교전 중인데 없다 그러냐?
아니, 믿지 말라고.
<laughs> 아니, 난 교전 중이었다니까?
1대1로 겨루자.
그니까.
존나 웃기네.
나를 안 믿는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
자극제 신호 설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믿는다는 거 아니야?
아니, 있었다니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, 밑에 없어. 그럼 안 믿으니까 믿어.
아, 없다고 했구나. 아, 그러네.
있어.
그거 몰랐네.
사격 차단.
지렸네.
지역시야 확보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적들 발견. 너무 느리잖아. 궁극기 준비.
미드 안 까.
장치 파괴.
에이, 와줘야 돼, 얘들아.
봐주지 않겠어.
뭐야, 벽 쳐졌어?
아니, 아무것도 없어.
아직 준비 중이야.
One dead.
나이스!
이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러면 A로 들어오겠다.
고생했어, 얘들아.
공격팀 승리.
되게 늦게 오네.
쟤 그냥 B로 갈라는 건가?
응, 그런 거 같아. 미드에 저기 쟤네 집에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